안녕하십니까, 홍타코입니다. 아, 이제 슬슬 생활체육지도자 이제 뭐 실기, 구술, 후기들도 올라오고 있고, 준비하시는 분들한테는 지금 참 이게 집중적으로 공부를 많이 하는 시기가 딱 지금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 생체 시험을 제가 준비하다가 좀 느꼈던 건데, 어, 필기는 합격을 했는데 실기, 구술은 그냥 안 친다는 분들이 꽤 많으셨어요. 이분들이랑 좀 대화를 하다 보니까 생활체육지도자라는 이 자격증이 과연 필요할까? 이거 따서 어디다 쓰냐? 이런 식으로 약간 회의적으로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았었습니다. 저는 그런 말들을 정말 많이 들었고, 커뮤니티에도 그리고 저의 영상의 댓글에도 그렇게 좀 남겨주시는 분들이 사실 계셨어요. 사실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고민하실 수가 있어요. 아, 요즘 날씨도 덥고 피곤하고 또 요즘 레슨도 많은데 공부할 시간도 없는데 이러시면서 굳이 이거 따서 도움 될까? 이렇게 고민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수가 있거든요. 그만큼 공부할 양이 적진 않은 시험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생활체육지도사를 이제 딴 사람으로서 과연 이 자격증의 목적이 무엇이어야 되고 어떤 생각으로 따셨으면 좋겠다라고 하는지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어, 그리고 이것도 말씀드려볼게요. 이거 과연 따면은 도움이 되긴 해요. 예, 여기에 대한 질문도 대답을 드려보려고 해요. 제가 이 생활체육지도사를 일단 왜 땄는지부터 설명을 드려보자면, 저는 제가 지금 거주하고 있는 지역에 한 이 년 반 정도 제가 공부방 운영을 했고, 그리고 지금 일 년 팔 개월 정도 이제 수학교습소를 운영을 하고 있어요. 이 수학교습소를 운영하고 있는 이 힘든 와중에 연수까지 갔다 오면서 결국 저는 스-, 에, 취득을 했고요. 이걸 왜 하려고 하느냐면 저는 제이의 인생을 준비하려고 해요. 아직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기는 좀 어렵지만은 제 현재 배우자가 필라테스 센터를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직접적인 관여를 하고 있진 않지만 함께 뭐 세미나를 들으러 간다거나 아니면 센터 리모델링을 함께 하면서 좀 운동센터를 꾸려나가고 싶다, 그리고 제가 도와주고 싶다라는 생각을 마음에 담아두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당장 딸 수 있는 자격증을 찾다 보니까 가장 기본적인 자격증으로 이제 생활체육지도사가 있더라고요. 저는 체육 분야에, 체육 분야에서는 민간 자격증이 정말 많다는 건 알고 있었거든요. 뭐 협회도 많고, 그리고 수료증 같은 것도 막 발급해주는 곳도 되게 많은 걸로 알고 있어요. 원데이 클래스라든지 아니면은 뭐 주말반 이런 걸 이용해서 여러 가지 수료증은 참 많은데 다 민간 자격증이잖아요. 그래서 저는 국가 자격증 먼저 따는 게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예, 급하게 공부를 했고, 어, 결국 취득을 했어요. 그래서 이게 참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 민간 자격증을 제가 무시하거나 따지 말라가 아니에요. 저도 민간 자격증이나 민간 수료증 좀 있거든요. 그것도 그거지만은 국가에서 정한 정말 최소한의 자격증이다 보니까 저는 이, 이것부터 땄습니다. <laughs> 궁금하실 내용 한번 답변을 드려볼 텐데, 첫 번째로는 생활체육지도사 이거를 따면은 과연 취직에 도움이 되는가? 일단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은 막 의사 면허증이라든지 직업을 딱 정할 수 있고 당장 뭔가 사무실을 차릴 수 있을 만큼의 자격증은 아니에요. 그 정도의 힘은 없어요. 저는 지금 수학을 가르치는 선생님이, 선생님이기 때문에 뭐 당장 프리랜서로 뭐 강사로 뛸 수 있다, 솔직히 그건 어렵거든요. 제가 초등부부터 하고 있기 때문에 그건 어려운데, 제가 이력서를 쓸 수 있는 곳을 한번 제가 한번 쭉 찾아봤어요. 조건 중에서 생활체육지도자가 필수인 센터도 있었고요.
그리고 우대해 준다는 거, 아우 있으면 좋다 이렇게 해주신다는 것도 있었고, 혹은 없어도 된다라는 센터까지 정말 다양하더라고요. 이 자격증만 있어도 와, 취직이 보장되겠다, 그런 데는 없을 것 같습니다. 솔직히 말하면은 이런 자격증도 자격증이지만은 본인이 몸을 만들어 놓은 상태라든지 운동 경력, 이게 조금 더 중요하지 않을까, 이게 현실인 것 같습니다. 다만 아까도 말씀드린 거지만은 국가에서 지정한 최소한의 자격이기 때문에 앞으로 가르칠 분, 그러니까 우리 회원님들에 대한 최소한의 준비해야 될 뭐 그런 자격 정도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 두 번째 이야기는 생활체육 지도사 이, 이 자격증이 있어도 잘 못 가르치던데요. 이 질문인데요. 어, 예, 맞아요. 이 자격증이 말씀드린 것처럼 정말 최소한의 자격증이기 때문에, 다만 운동을 정말 아예 모른다고 하면 정말 힘들겠지만 그래도 맛배기로 조금씩 조금씩 해왔던 사람은 조금 수월한 시험이긴 하거든요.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이 자격증을 가지고 있다고 해서 정말 많은 지식이 있고 가르칠 때 이 사람을 확 뒤집을 수 있는 그러한 뭔가 지식이 있는가라고 하면은 아, 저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거랑은 좀 별개라고 생각을 해요. 그렇다고 아무 의미 없는 자격증이라고는 볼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이거는요, 이 자격증을 따놓고 본인이 어떻게 하느냐인 것 같아요. 그 이 자격증을 따놓고 본인이 열심히 공부를 안 하면요, 정말 이거는 정말 종이 쪼가리도 안 되는 그런 자격증이고, 이 자격증을 가지고 있고 내가 열심히 공부를 하고요, 그리고 내가 몸도 만들고 이렇게 채워나가다 보면은 시너지가 오히려 확 올라오는, 요즘 운동하시는 분들 똑똑하신 분들 되게 많아졌거든요. 요즘 유튜브도 그렇고 운동에 대한 지식이 굉장히 일반인들도 쉽게 접할 수 있기 때문에 일반인들 가르칠 때 내가 자격증이 없으면 내가 자신이 없어져요. 이 회원님에 맞게끔 설명을 해주려면 어쩔 수 없이 내가 공부를 해야 되고, 그 공부를 할 때 내가 전달을 할 때 힘이 되어주는 거는 자격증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런 시너지는 효과를 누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좀 나는 이 자격증이 있으니까 잘 가르칠 수 있을 거야가 아니라 저 선생님 되게 잘 가르친다. 아, 근데 알고 보니까 자격증까지 있었네. 역시 이런 느낌이 될 수 있는 자격증이라는 거. 그리고 이 마지막으로 이 지금 자격증을 이제 준비하시는 분들이라고 하면 이 단순히 취미로 따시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지만은 제가 연수에서 경험했을 때는 대부분 취직을 목적으로 하시거나 아니면 센터 설립을 목적으로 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았어요. 어, 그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절대 후회하지 않으실 겁니다. 일단은 이걸 따놓으시는 게 무조건 이득이라는 거. 그리고 이번에 실기구술 합격하시면 이제 연수 가실 거잖아요. 연수도 제가 한번 영상으로 제작해 볼 예정인데, 연수 같은 경우에도 가서 들어보면은 정말 유익한 내용들이 많아요. 현장에서 뛰고 계신 분들이 와서 강의를 해주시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나이 든 교수님들이 와 와가지고 설명해 주시는 게 아니라 실제 현장에서 뛰고 계시는 분들, 어떤 분들은 프로축구팀의 코치로 계시고, 어떤 분은 서울에 막 여덟 개, 아홉 개 이렇게 막 운영하고 계시는 분도 계셨고, 아니, 정말 유익한 시간이었거든요. 그래서 후회하진 않으실 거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민간 세미나를 또 말씀드려보자면은, 아, 물론 좋아요. 민간 세미나도 정말 훌륭하고 좋은 커리큘럼으로 제공되는 게 많지만은 그거랑은 좀 별개로 국가가 보장해주는 자격 하나, 아, 그거는 있으면 좋지 않을까. 특히 현장에서 이제 가르치실 분들이라고 하면은, 취미로 따시는 분들은 뭐 상관이 없을 수가 있는데, 실제로 내가 가르칠 예정이다라고 하시는 분들이라고 하면은 이왕이면 따는 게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자, 결론. 국가가 정해놓은 최소한의 체육업종 자격증이다라고만 생각해 주시면 되는데, 이거 하나 있다고 해서 내가 극적으로 삶이 바뀌거나 내가 체육인으로서 살아가는데 길이 쫙 펼쳐진다거나 그러진 않는다는 거. <laughs> 대신 내가 준비할 게 더 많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체육업종이라고 하면은 준비할 게 어쩔 수 없이 많아요. 제가 지금은 살이 너무 많아서 이제 살도 빼야 되는데, 체육인으로서 이제 당연히 몸도 만들어야 되겠지만은 가르치는 이제 교육자로서는 이 자격증이 있었을 때 내가 아무래도 좀 양심이 덜 찔릴 수가 있고 상대방한테 가르칠 때도 내가 좀 자신 있을 수가 있다 라고 말씀을 드려보고 싶습니다. 자, 이번 실기 구술 좋은 결과 있으셨으면 좋겠고요. 어, 다음에 또 연수 관련 내용이라든지 아니면 이 지도자 관련해서 영상을 찍을 일이 있다면 한번 좀 찍어서 도움이 될 수 있게끔 전달해 드리고 싶습니다. 아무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 홍타코였습니다.